안녕하세요. 명현중학교 교사 이미숙입니다. 제가 오늘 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책입니다. 내 어깨 위에 두 친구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장인데요. 읽어드리겠습니다. 가장 보여주고 싶지 않은 표정으로 가장 보여주고 싶지 않은 기억을 꺼내서 말하고 누군가를 완전히 믿고 그 품에 안긴다는 것은 내가 세워둔 견고한 벽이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일이었다. 이 책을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중학교 국어교사로 38년째인데 사춘기에 있는 학생들이 말 못할 고통 속에 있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. 마음은 아픈데 직접 관여하기도 상당히 어려워요. 그런데 다행히 여러 가지 치유 프로그램이 나와서 도움이 많이 되고 있지만 책 읽기가 아주 손쉬운 치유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꼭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. 이 책 한 권이 얼마나 한 소년의 마음을 치유하는지가 잘 나타나 있거든요. 상처를 꺼내서 보여주는 용기는 또 누군가 내가 용기 내서 누군가의 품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종종 책을 선물할 일이 있는데요. 이 책을 선물을 합니다. 어떤 분에게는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지금 어려운 처지에 있는 분들에게는 희망과 위안을 주는 책이라고 생각해서 그렇습니다. 책 한 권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이 책 한 권을 통해서 저는 경험을 했고요. 여러분들도 이 책을 옆에 두고 종종 읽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